네, 오늘도 새벽기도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계속해서 우리 함께 기도의 제목을 나누고 중보의 제목을 나누면서 때로는 참으로 간절한 기도의 제목 나누게 되고요. 또 때로는 늘 반복되는 기도의 제목을 나누게 됩니다. 그럼에도 또 지난 반년 되돌아볼 때 우리에게 많은 은혜와 인도하심이 있었고 또 중보와 기도 나눔을 통해서 계속해서 기도의 동역자로서 함께 서가고 또 많은 역사하심과 새날을 열어주심을 체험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앞으로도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중보하심으로써 기도의 제단 쌓으시고 또 그 안에서 역사하심 체험하며 인도하심 체험하는 그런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제가 함께, 제가 먼저 기도함으로써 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나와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들을 언제나 이 환난의 때에도 언제나 기르시고 먹이심에 감사드리며 우리들의 기도를 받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 간절히 드리는 중보와 기도의 제목 가운데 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들 그 기도함으로써 더 좋고 더 좋은 선한 기도의 동역자가 되게 하여 주시오며 우리 그 기도의 끈으로 늘 이어주셔서 함께 기도할 때 역사하심 체험하고 또 당신의 선하심과 인도하심을 늘 체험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 날 도와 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우리 다시 한번 주님여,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폭풍우 흑암 속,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우리 함께 오늘의 시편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 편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언제나와 같이 제가 먼저 여러분 위하여 봉독해 드릴 때 여러분께서도 이 시간 주님께서 무엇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지 듣고 분별하는 시간 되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우리 함께 사십 초에서 일 분가량 묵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 편에서 시편의 기자가 오늘도 하나님을 구하고 기다립니다. 육 절의 표현이 아주 절박합니다. 밤새 철야하고 아침을 기다리는 초병, 보초보다도 더욱 아침을 기다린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새날을 기다리는 우리의 심정과 같음을 나타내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그림을 보시면 조금 갸우뚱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는 요나가 큰 물고기에게 먹히는 삼켜지고 있는 요나서 일 장 후반과 이 장의 전반 모습을 묘사한 그림입니다. 아마도 이 시편을 묵상하고 그림을 그린 사람은 일 절 말씀을 요나의 모습으로 투영한 것처럼 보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이 그림과 함께 기억해 볼 만한 것은 시편의 기자가 우리의 죄로부터 건져주실 것을 기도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깊은 곳에서 우리의 죄됨으로부터 건져주시기를 먼저 기도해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남을 탓하고 상황을 원망하기보다는 하나님 섭리와 인도하심에 순종하면서 열어주실 새날을 맞이할 수 있기를 기도하기 원합니다. 많은 것을 두고 새날이 열리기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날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 기도에 앞서서 회개와 돌아봄 그리고 순종의 마음을 품을 수 있는 그런 하루 한 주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 읽을 때 같은 방법으로 묵상하시고 저와 함께 소리내서 읽으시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이어서 우리 함께 아래의 기도 제목 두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들 늘 우리의 영과 육 돌보아 주시고 또 상한 심령 고쳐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관계와 물질과 육체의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도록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의 절반이 이제 지나갑니다. 잘 마무리하게 하여 주시고 또 다가오는 그 절반의 시간도 또 인도하여 주시기를, 돌보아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원하고요. 또 남은 한 해 소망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가득하고 또 회복이 있고 치유함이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기도의 제목 두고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 각자 가지고 계신 기도의 제목 나누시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기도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기도회를 마쳤습니다. 언제나 동행해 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또 이번 한 주도 늘 평안하시고 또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를 원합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들께서는 챗을 통해서 또 인사 나누시고 기도의 제목 나누어 주시면 우리 함께 또 한 주간 중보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어려움이 많고 또 힘든 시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늘 그 가운데서 평안하시고 그래도 그 순간순간마다 은혜가 있으시기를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